어, 운동을 막 굳이 이렇게 무리해서 뭐 땅까지 내리고, 예?
영 점 상태에 있는 바벨을 들어 올린다는 소리입니다.
그럴 필요가 없어요. 뭐 스쿼트를 뭐 이렇게 끝까지 앉고 막 이렇게 땅에서 데드리프트를 시작하면 그럴 필요 없어요.
지금 현대 시장의 트레이너 새끼들이 저렇게 가르치고 있어요.
숄더 프레스 자세 피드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free! Free shoulder press. 오, 똘끼 지려. <laughs> 와, 뭔가 이 딱 테이저건을 딱 맞았어. 자, 봐봐. 발싹 테이저건을 맞았지만, 으아, 버티면서 드는 이 똘끼가 딱 느껴져요. 도끼. 어, 잘했습니다. 예. 그렇지. 옆에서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아, 아무튼 좋아, 잘했어요. 테이저건을 맞고도 나는 프레스를 한다는 저, 이, 저, 저 힘, 도끼, 어, 열정 잘 봤습니다. 여기는 한국입니까? 여기는 한국인가? 이분이 한국 사람이 맞는 건가요? 오. 와, 씨. 오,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네. 이렇게 세 개씩 보내지 마세요. 남성분, 어, 여러분, 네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세 개씩 보내지 마십시오. 저는 한, 하나만 봐드립니다. 스쿼트 영상만 봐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어날 때 힙, 힙을 잘 넣는가? 그렇지! 어, 이분이 힙 드라이빙에 대해 아주 잘 이해를 하고 있는 분이에요. 잘했습니다. 이, 이분 영상을 통해서 힙 드라이빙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잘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자, 봐봐요. 자, 많은 분들이 이제 힙, 일어날 때 여기서 엉덩이가 들려. 근데 이 상태로 계속 가버리면 결국 기립근이 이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허리로 무게를 통제하게 되는데, 자, 이분은 여기서 엉덩이를 잘 넣었어요. 때문에 몸이 이렇게 딱 일자로 서는 겁니다. 이게 바로 힙 드라이빙이에요, 여러분. 네. 아주 정말 아주 좋은 샘플입니다. 어? 어, 아니, 그게 아니라, 어, 샘플이 아니라, 어, 이분 성함이 진균 씨. 진균 씨가 아주 좋은, 어, 자, 예, 예. 자, 잘했습니다. 봐봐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힙 드라이빙이 뭔지 이해를 해야 돼. 자, 여기서 몸이 이제 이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이제 쓰러질라 한단 말이야. 여기서 하체 힘으로 통제하려면 엉덩이가 이렇게 들어가서 힙 드라이빙을 줘야 된다. 아, 깔끔했어. 아주 잘했어요. 네. 근데 왜 내려놓죠?
이건 충분히, 이건 일 알엠이 아닌데? 내가 봤을 때 한 두 개, 세 개는 더 할 것 같은데 왜 내려놓은 건데? 어? 아무튼 아주 좋은 영상이었어요. 네. 어. 그렇지. 몸이랑 가깝게 얼굴을 스쳐가면서 여기서 몸이 앞으로 더 빠져주면 좋은데. 어, 그렇지. 어, 잘했네. 하나 더. 가자. 가자! 아이씨. 어이구. 어, 미안합니다. 아이고. 죄송해요. 자. 아, 죄송할 게 아니라 하나 더 할 수 있었잖아. 왜 내려놔? 어? 등치는 산만해갖고. 어, 미안해요. 어, 죄송합니다. 네, 아이고. 어, 그렇지. 전환 각도 좋았죠? 어. 야, 가자. 아이고, 참. 그래도 이 무게를 도전하는 의지 너무 좋았습니다. 잘했어요. 자, 여러분, 이 전환 각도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승모 패킹을 완벽하게 잘하면 알아서 이렇게 돼요. 여러분들이 이거를 조절, 내가, 내가 절대 이거를 내가 조절하면 안 돼. 견갑골을 수축을 잘하면 알아서 들어갑니다. 이렇게 경, 그 승모근 수축을 잘하면 알아서 들어가요. 후인 하강이 아니라 후인해서 내가 견갑골을 극도로 수축을 하면 이렇게 팔꿈치가 들어갑니다. 네, 절대 후인하고 하강해서 내가 견갑을 모아둔 걸 빼면 안 돼요. 여러분, 견갑을 하강하면 견갑이 열려버립니다. 제발 벤치프레스 할 때 후인 하강하는 거 아니고 후인해서 발로 수평 마찰을 줘서 하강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몸을 드러내는 게 하강입니다. 보디빌딩 벤치프레스에서는 어. 일단 이분 어떻게 빠져나오는지 좀 봐야겠죠? 이 부분이 아주 개꿀재미, 개꿀재미거든요. 네. <laughs> 빠져나와봐, 빠져나와봐. <laughs> 아이고, 어, 여러분 이게 얼마나 요 클립은 그냥 빼시는 게 더 안전해요. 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합니다. 네. 광배 내려당기기, 패킹하지 않고 렛풀다운 어디 보도록 하죠. <laughs> 이거 나잖아. 이거 어디서 찾은 거야? 이거 한 거의 나 선수 생활 때 같은데? 아, 이렇게 바가 몸에서 멀면 안 되지, 승현아. 어, 눕지 마, 승현아. 견갑 여는 건 잘하는데, 승현아, 눕지 마, 눕지 마. 어?
오, 승현아, 이거 뭐니 이게 옷이 이게. 아이고, 좀 미러전 잘 봤습니다. 저 때는 좀 자세가 안 좋았어요. 나도 하도 한 오, 육 년 전입니다. 네. 전환 트레이닝 가보겠습니다. 전환 트레이닝? 뭔가 이상한 짓거리를 할 것 같은 느낌. 이거 나잖아! 이거 어디서 구한 거야 도대체 이걸? 어, 승현아! 승현아 그러지 마! 승현아 왜 그래? 어, 승현아 <laughs> 제발 그러지 마. 승현아, 승현아 그러지 마. 저 어디서 구하는 거야 저거 도대체? 이 사람 누구야? 안녕하세요 오빠, 데드 피드백 부탁드려요. 오, 오빠. 어, 이분은 여자여야 합니다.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넌 날 기만했어. 오빠라며. 너 안 봐줘. 감히 날 기만해? 넌 이 아이디를 블락을 걸어놓겠어. 어, 승현 오빠 데드 좀 봐주세요. 이유정님. 이분은 분명 여자일 겁니다. 뭔가 이렇게 딱 이모티콘도 이쁘게 보내줬고 여성스러움이 느껴집니다. 이분 여자여야 합니다. 그렇죠! 반갑습니다! 이러니까 어떤 이 살색과 이런 어떤 이 남색, 오, 무엇보다 이게 이분이, 어, 어, 봅시다. 허벅지를 잘 타고 내려갔어요. 자, 어? 땅데드가 아니군요. 하지만, 어, 하지만, 자, 바벨이 무릎 아래까지 그래 내려갔으니까 인정해 줍시다. 어, 그래요. 자, 여성분들, 어, 운동을 막 굳이 이렇게 무리해서 뭐 땅까지 내리고, 에?
네, dead point lift예요. 영 점 상태에 있는 바벨을 들어 올린다는 소리입니다.
그럴 필요가 없으면 뭐 스쿼트를 뭐 이렇게 끝까지 앉고 막 이렇게 땅에서 데드리프트를 시작하면 그럴 필요 없어요.
지금 현대 시장의 트레이너 새끼들이 저렇게 가르치고 있어요. 자,
네. 음. 그렇지. 자, 그렇지만, 어, 땅바닥에서 좀 시작을 하면 좋지 않을까요, 유정씨? 어. 자, 땅바닥에서 왜 해야 되냐면, 땅바닥에서 시작할 때 햄스트링과 엉덩이가 완전히 다 늘어나거든요. 그 완전히 늘어난 상태에서 이게 데드리프트는 이제 기립절 사용을 조금 이제 알아, 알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지금 무게가 그리고 솔직히 너무 가볍거든요, 지금. 유정씨? 네? 유정씨는 스쿼트를 할 때 끝까지 잘 안 앉을 것 같아요. 이 무게가 너무 가볍습니다. 유정씨. 이게, 이게 무슨 운동이 될까 싶습니다, 나는요. 그리고 이거 이 점 오인가요? 이거는 이 점 오? 이 점 오 원판을 끼운 것 같습니다. 유정씨. 아무튼 유정씨 잘 봤습니다. 어, 자세, 어, 좋았습니다. 네. 멋진 데드리프트 자세였습니다. 유정씨. 잘 봤어요. 네.